안녕하세요. 카톡 전문가 누나IT 이성원 강사입니다. 9월 17일에 카카오톡에서 새로운 기능을 발표했는데 카카오톡 캘린더 기능입니다. 여러 단체 카톡방을 사용하고 계실 텐데 거기서 일정을 공지하거나 또 일정을 관리할 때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이 기능은 제가 사용해 보니까 일반 사람들보다는 모임을 많이 운영하시는 분들이라든지 또 모임의 그 총무들이 굉장히 좋아할 기능들입니다. 이 중에서 세 가지 특징을 말씀드리려고 그러는데요. 먼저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는 카톡을 새롭게 업데이트 하셔야 됩니다. 점점점 누른 다음에 오른쪽 상단에 톱니바퀴 누르시고요. 버전 정보 눌러보시겠어요? 그러면 8.5.5가 안 돼 있으면 업데이트 하셔야 됩니다. 업데이트는 플레이스토어 들어오신 다음에 카톡을 치시면 업데이트라고 나오거든요. 업데이트 먼저 하셔야 되고요. 단톡방에 들어왔습니다. 일정 추가는 왼쪽 하단에 플러스 버튼 있죠? 캘린더 누르시거나 오른쪽 상단에 점점점 있으시죠? 메뉴에서 톡캘린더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왼쪽 하단에 플러스 누르시고 캘린더를 누르신 다음에 일정 정기 모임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작 날짜를 토요일 오후 6시로 잡겠습니다. 그리고 옵션 더보기 누른 다음에 장소, 잠실역, 그리고 여기서 또 좋은 거는 알림 기능이 있습니다. 이 알림 기능은 카톡으로 오더라고요. 그래서 1일 전 한번 눌러볼게요. 확인 누른 다음에 때에 따라서 설명을 입력하신 다음에 저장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일정 보기를 누르시잖아요. 그러면 참석 여부를 여기서 결정할 수 있어요. 그리고 오른쪽 상단에 메뉴 버튼 누르신 다음에 캘린더를 한번 눌러보세요. 여기서도 밑에서 플러스 누르셔서 일정을 입력하실 수 있고요. 사람 이름이 뜨죠? 내 카톡 주소록에 있는 전체 생일 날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3명으로 돼 있으면 한 날짜에 생일이 3명이 있는 거죠. 만약 이것이 정신없다 그러면 오른쪽 상단에 점점점 누르신 다음에 친구 생일을 체크 풀어보세요. 그러면 모임 일정만 보실 수 있는 거죠. 카카오톡 캘린더 특징은 여러 단체 카톡방이 있잖아요. 거기에 일정들을 한 번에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오른쪽 상단에 점점점 누르시고 톡캘린더 누르시면 어떤 단톡방에는 19일에 또 어떤 단톡방에는 20일에 있죠. 여기를 터치하면 그쪽 모임의 카톡의 일정을 자세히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투표와 일정을 한 번에 공지할 수 있거든요. 예전에는 참석 여부를 투표로 와 안 와 이렇게 카톡의 투표 기능으로 했었는데, 이제는 일정만 공지하면 여기서 사람들이 참석을 눌러서 몇 명이 참석하는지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거죠. 세 번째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내 카톡방에 있는 전체 생일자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생일을 잘 챙기시는 분들은 좋아하겠죠? 네 번째는 알림이 카톡으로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임의 날짜를, 저도 날짜가 일정에 딱 15분 전에 알림을 설정하니까 별도로 죠르디가 카톡 메시지를 보내주더라고요. 15분 전이라고. 그래서 뭐 하루 전에 보낸다면 몰라서 못 갔다고 뭐 변명은 안 하겠죠? 이걸 어떻게 활용하냐에 따라서 좀 다를 것 같은데요. 한번 여러분들도 카톡을 업데이트 하신 다음에 톡캘린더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이 기능이 필요하신 분들한테 공유 버튼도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